오늘은 오빠랑 코엑스 베이비페어 다녀올 거예요. 기본적인 거는 대부분 선물을 받아서 오늘은 손수건이나 세제 같은 거 구경하고 오려고요. 친오빠가 선물해준다 그래서 유모차 구경도 할 거예요.
이렇게 네 가지 구성품이고요. 베베 세트 이렇게 보시면 돼요.
드디어 집에 와서 빠르게 리뷰를 해볼게요. 가기 전부터 빨리 쇼핑을 하고 오려고 보고 싶은 브랜드만 빨리 정리해서 갔는데 가서 받아온 팜플렛만 어마어마하네요. 우선 사은품부터 보들보들에서 세탁세제랑 섬유유연제를 주셨고 회원가입만 하면 주셨던 것 같아요. 키덤스 샴푸랑 바디, 로션, 크림, 그리고 보습크림 이렇게 해가지고 요것도 회원가입하면은 주셨고, 여긴 디어 로렌이었는데 여긴 그냥 구경했더니 주셨던 것 같아요. 그냥 지나가다가 귀여워서 산 뱀 모양 손싸개랑 발싸개 하나당 사천 원씩 해서 팔천 원에 구매했고, 송스베이비에서 스와드럽 두 개랑 bodysuit mesh로 둘 다 mesh로 두 개씩 해가지고 총 육만 칠천 원에 결제를 했어요. 스와드럽이 두 개에 삼만 칠천 원, 그리고 베네슈트가 모자랑 세트로 돼 있는 게 두 개에 삼만 원이었어요. 제일 심플한 디자인. 이렇게, 이렇게랑 모자까지. 아이보리색으로 하나 더. 스와드럽은 아이보리랑 보라색. 노란색 살라고 했는데 노란색은 품절이어서 보라색으로 샀어요. 저희 아기 수전. 저번에 베이비페어 갔을 때도 좀 괜찮다고 생각했던 곳에서 구매를 했는데 베베시아에서 구매했어요. 필터, 필터 총 아홉 개랑 저희는 아들이어서 색깔은 파란색으로 구매했어요. 그 다음에 밤부베베. 밤부베베를 계속 생각하다가 결국에는 다른 데 다 구경하고 밤부베베에서 저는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시그니처 패키지 하나랑 시그니처 거즈 손수건 이렇게 사면은 포밍 세제를 사은품으로 주더라고요. 시그니처 패키지는 거즈 손수건 퓨어로 스무 장, 엠보 손수건 퓨어 열 장, 사각기저귀 퓨어 다섯 장 이렇게 돼 있고, 금액은 이렇게 두 개 합해서 요거까지, 이건 시그니처 손수건 열 장 요렇게까지 합해서 십만 천 원이었어요. 금액 할인보다는 사은품으로 많이 주셨던 것 같아요. 히말라야라는 브랜드인데 냉감 방수 패드를 주문을 했는데 내일, 내일부터 순차적으로 집으로 배송이 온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제일 작은 사이즈 소형짜리 하나랑 그 다음에 중형으로 하나 이렇게 했어요. 여름아기여서 저희가 방수 패드는 많은데 냉감이 되는 데가 없어서 여기가 정말 좋아 보여서 저희는 설명 잘 듣고 여기서 구매를 했어요. 원래는 삼만 원, 오만 원 이렇게 해서 팔만 원인데 그 가면은 할인 쿠폰 같은 것도 있어서 할인 쿠폰 천 원, 팔만 원 이상 구매해가지고 또 오천 원 할인해가지고 육천 원 할인해서 칠만 사천 원에 이거는 내일 배송이 온다고 합니다. 마더케이. 마더케이 이렇게 면봉 세트랑 핀셋, 네일 파일, 손톱깎이, 유아용 손톱 가위 요렇게까지 해가지고 이거는 총 합해서 이만 사천 원에 구매를 하고 왔어요. 꽃가신에서 메쉬 그냥 바디슈트 이렇게 다섯 개 색상 있는 걸로 해가지고 이만 육천 원 이렇게 하길래 원래 유니클로에서 구천구백 원이어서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여기가 너무 저렴해가지고 그냥 여기서 다섯 개 세트로 구매했어요.
베베루나에서 케어밤이랑 케어밤은 두 개짜리, 그리고 soothing 젤, 로션, 바셀, 샴푸 이렇게 구매를 했는데 어디에서 로션을 살까 샴푸를 살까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오늘 여러 군데에서 봤는데 저희는 이게 눈에 들어가도 아기가 안 아프다고 해서 이렇게 막 향이 심하지도 않고 좀 은은하기도 하고 보습력도 좋고 해서 이렇게 구매를 했는데 저희는 이거 세트로 구매를 해서 칠만 구천 원에 구매를 했어요. 확실하진 않은데 십육만 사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 상품이 지금 할인을 해서 십삼만 구천사백 원에 할인을 하는데 이제 박람회에서는 더 할인을 해주시고 그리고 거기서 구매를 하시면은 일단 전화번호를 이렇게 하나 적어주시는데 전화번호로 전화를 하면은 다음에 구매할 때도 같은 금액으로 구매, 박람회 가격과 같은 금액으로 구매를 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여기서도 사은품으로 엄마 샴푸 린스랑 튼살크림, 튼살크림 샘플이랑 오늘 구매했던 거 soothing 젤이랑 로션 이렇게 미니어처 여행 갈 때용으로 이렇게도 챙겨주셨어요. 마지막으론 브라운 제형도 기본형으로 구매를 했고 구매를 하면은 케이스랑 아 렌즈 필터들, 필터 이십 피스씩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총 팔십 피스 이렇게 있는 것 같고 금액은 육만 칠천 원에 구매를 했어요. 저희는 그래도 지인분들이 선물을 많이 해주시는 편이어서 이렇게 천들만 많이 사서 왔답니다. 오늘 총 금액은 오십만 칠천 원 정도 되는 것 같고 오늘 너무 힘들어서 빨리 정리하고 쉬고 빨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